안녕하세요. 압구정지기입니다. 구정 명절이 지나고 본격적으로 2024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압구정동 재건축 시장은 구정 전에 급매물 위주로 거래가 된 후에 지금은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구정 이후 현재 대기 수요자분들은 여전히 급매물 위주로 매물을 찾고 있고요. 매도자 입장에서는 반등을 기대하며 좀 더 기다려봐야 하나 하면서 호가를 쉽게 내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어느 정도 금액이 돼야 거래가 될 수 있는지 먼저 올해 거래가 체결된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거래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거래 사례입니다. 먼저 신현대아파트 압구정 2구역이죠. 신현대아파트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5평형이 총 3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41억 8천만 원에 한 건이 됐고 41억 원에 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41억 8천만 원은 평당 1억 1,940만 원 정도 되고요. 41억 원은 평당 1억 1,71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신현대 아파트 50평형이 최근에 57억 원에 거래가 됐죠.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1억 1,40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신현대 아파트 61평형이 거래가 됐는데 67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것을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1억 1,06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신현대 아파트 2구역 같은 경우는 전평형에 걸쳐서 평당 1억 1천만 원 이상의 이제 거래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구현대 아파트 압구정 3구역이죠. 제일 작은 33평형부터 볼까요? 33평형이 두 건이 거래가 됐었는데요. 33억 5천만 원에 한 건이 됐고 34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33억 5천만 원이면은 1억 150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34억 3천만 원은 1억 390만 원 정도 이제 평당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35평형 10차 아파트입니다. 35평형은 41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요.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1억 1,850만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구현대 아파트 48평형이 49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1억 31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구현대 아파트 52평형이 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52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돼서 평당 1억 50만 원 정도 되고요. 54억 원에 또 거래가 돼서 평당가로 치면은 1억 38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50평형대에서 강변 50평형대가 있는데 53평형이 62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당가로 계산을 하면은 1억 1,690만 원 정도 되고요. 같은 강변 1, 2차 아파트입니다. 54평형이 60억 원에 거래가 체결이 됐고요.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은 1억 1,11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구현대 아파트 65평형의 거래가 총 3건이 됐습니다.
65억 원의 거래가 체결이 돼서 평당 1억 원 정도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 66억 원의 거래가 돼서 평당 1억 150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거래된 게 67억 9천만 원의 거래가 됐는데 평당 계산하면은 1억 440만 원 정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구현대 아파트 강변 1, 2차 아파트 65평형 같은 경우는 79억 원에 거래돼서 평당 1억 2,150만 원으로 올해 상반기에 거래된 압구정동 아파트 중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된 아파트로 이제 현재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요, 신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평당 1억 1천만 원 이상 거래가 체결이 됐고요. 그리고 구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는 평당 1억이 약간 조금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됐고, 이제 강변 같은 경우, 강변은 이쪽 그 53, 54평하고 65평 같은 경우는 최소 1억 1000에서 1억 2천 사이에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면은 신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1억 1천만 원 이상은 좋아야지 거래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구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강변을 제외한 아파트는 평당 한 1억에서 1억 1천 사이에 이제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뭐 한강변에 대한 인기는 갈수록 계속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강변에 접해 있는 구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 강변 아파트는 평당 1억 1천 이상, 1억 2천 이상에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신현대 아파트도 강변에 아직은 거래는 안 되고 있지만은 강변에 접해 있는 동들은 평당 1억 2천 이상이 나와 있지만은 아직은 거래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은 당연히 이 금액보다는 높게 형성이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보다 높은 금액들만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이 있냐? 그건 아닙니다. 잘 찾아보시면은 지금까지 거래된 금액보다 낮거나 아니면은 그와 비슷한 금액에 진행할 수 있는 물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찾아보시면은 꼭 좋은 매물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저 압구정지기에게 문의를 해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인분 입장에서는 이 정도 금액이면은 충분히 거래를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매도인분 입장에서는 좀 아쉽지만은 내가 근시일 내에 팔려면은 이 정도는 좀 조정을 해야지 거래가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급하지 않고 좀 더 기다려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한번 분위기를 살펴보시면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상반기에 올해 초에 거래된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정리를 해보면서 어느 정도 금액이 돼야지 거래가 될지 뭐 정리를 해봤고요. 저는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